우리 며느리 지연이는 31살인데 정말 싹수 없는 애였습니다. 우리 영감한테 쟤는 왜 저렇게 얄미울까 하는 소리가 절로 나온다고 입버릇처럼 말했던 그 싹수 없는 며느리 이야기 좀 들어봐요. 진짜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속 터지다가 나중에 사이다로 속이 확 풀린 얘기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아들이 지방 근무 때문에 주말 부부였어요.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아들 집을 가서 살림을 봐줬는데 나를 미치게 하는 건 오직 며느리였지요. 명절에 내가 새벽부터 주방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음식을 만들고 있으면 며느리는 안방에서 나오지도 않았어요. 내가 며느리에게 밥상이라도 좀 같이 차리자고 했더니 며느리는 나를 빤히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니, 제가 직장 다니느라 피곤해서요. 그리고 음식은 어머님 손맛이 최고잖아요. 저는 그냥 쉴게요. 아들은 지방에 있어서 주말에나 볼 수 있었는데 며느리는 아들 앞에서도 나를 무시하기 일쑤였어요. 아들이 힘들게 벌어온 월급으로 생활비를 줬는데도 며느리는 항상 부족하다며 더 달라고 아들을 닥달했어요. 여보, 이걸로 어떻게 살아요? 내가 뭘 얼마나 쓴다고. 당신은 돈 벌어오는 사람이 이 정도도 못 해줘요? 당신은 나를 사랑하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며느리는 나 몰래 비자금 통장을 만들더라고요. 나는 혹시나 싶어 며느리가 뭘 하는지 항상 눈여겨봤어요. 아들 몰래 돈을 빼돌리는 며느리의 행동을 보면서 나는 정말 싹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런 싹수 없는 애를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죠. 나는 며느리의 돈에 대한 집착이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작년 가을 며느리가 손주 도윤이를 낳았어요. 나는 손주가 너무 예뻐서 며느리의 모든 버릇없는 행동을 용서해주고 싶었어요. 마침 며느리는 출산 휴가를 마치고 직장에 다시 나가야 한다며 나에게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어요. 어머니, 도윤이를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따로 돈을 드릴게요. 월 500만 원 드리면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돈 때문이 아니라 손주가 보고 싶어서 흔쾌히 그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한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이 사실은 절대로 아범한테 말하면 안 돼요. 아범은 이런 거 싫어해요. 우리끼리 비밀로 해요. 나는 며느리가 나를 돈으로 샀다고 생각했지만 손주를 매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 싸가지 없는 애가 드디어 철들고 나를 대접하나 싶었지요. 나는 그 돈으로 친구들에게 자랑할 생각에 조금은 우쭐했어요.
그렇게 며느리는 아침 일찍 나가 저녁 늦게 들어왔어요. 나한테는 회사에 열심히 다니는 워킹맘 행세를 했지요. 하지만 나는 며느리가 매일 회사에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며느리는 회사가 아니라 명품 쇼핑을 하러 다니거나 고급 레스토랑에서 다른 남자들과 만나는 것 같았어요. 며느리는 나에게 절대 들키지 않으려고 치밀하게 움직였어요. 나는 저 싹수 없는 애가 대체 무슨 꿍꿍이인지 궁금했지만 손주 때문에 참고 있었어요. 내가 며느리에게 넌지시 물어봤어요. 며느라, 너 요즘 일이 많이 바쁜가 보더라. 네 어머니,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며칠 후 며느리는 나에게 태연하게 말했어요. 어머니, 저 친구들하고 3박 5일 태국 여행 좀 다녀올게요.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용돈도 좀 넣어드릴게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숨통이 트여요. 정말 감사해요. 나는 며느리가 후한 인심을 쓰니 아무 의심 없이 허락했습니다. 며느리가 떠나기 직전 손주 도윤이를 안고 유난히 애틋하게 굴었던 모습이 지금 생각하면 쎄한 기분이었어요. 며느리는 나에게 손주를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는 홀가분하게 집을 나섰습니다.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내 인생에 닥쳐올 지옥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며느리의 그 미소가 얼마나 가증스러웠는지 몰라요. 나는 며느리의 태도가 갑자기 달라진 것에 대해 좀 더 의심했어야 했어요. 하지만 손주와 돈에 눈이 멀어 그럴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그 3박 5일 동안 모든 것을 끝내려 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며느리는 3박 5일 태국 여행을 간다고 했었죠. 5일째 되는 날 저녁, 나는 손주를 안고 현관을 바라봤지만 며느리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며느리가 비행기가 연착됐나 싶어 기다렸지만 며느리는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나는 며칠을 더 기다렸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보름이 지나도 며느리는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 나는 불안한 마음에 지방 근무 중인 아들에게 연락했어요. 아들아, 지연이가 연락이 안 된다. 태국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니겠지? 아들은 처음에는 일이 바쁜가 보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하지만 내가 하도 불안해하니까 아들이 주말에 부랴부랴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아들이 집을 확인하는 순간 큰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들은 텅 빈 장롱과 서랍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금과 금붙이, 그리고 아들 명의의 비상금 통장까지 며느리가 싹 다 가지고 도망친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정말 치밀하게 모든 것을 계획했어요.
아들은 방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만 했어요. 아들이 흐느끼는 와중에 나는 책상 서랍에서 충격적인 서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며느리가 미리 준비해둔 이혼 합의서였습니다. 며느리가 아들에게 이혼을 요구할 생각까지 이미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그때서야 모든 것을 알았습니다. 저 싹수 없는 애가 처음부터 우리를 속인 거였어요. 월 500만 원도 3박 5일 태국 여행도 전부 나와 아들을 속여서 돈을 훔쳐 달아나기 위한 완벽한 시나리오였던 겁니다. 손주 도윤이는 며느리의 탈출 도구였던 거였죠. 며느리의 탐욕에 내가 놀아났던 것입니다. 나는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배신감과 분노에 치를 떨었지만 당장 눈앞의 손주 때문에 울 수도 없었습니다. 나는 손주 도윤이를 굳게 안았습니다. 그렇게 나는 하루아침에 버림받은 손주를 독박 육아하게 됐습니다. 며느리가 준다는 월 500만 원은커녕 육아 때문에 내 몸이 망가져갔습니다. 손목과 무릎 관절은 시큰거리고 밤에는 잠을 한숨도 잘 수 없었어요. 나는 며느리에게 복수하기 전에 먼저 내가 쓰러질 것 같았어요. 더 힘든 것은 남편과 아들의 무능함이었습니다. 아들은 아내가 도망갔다는 충격에 빠져서 하는 일 없이 멍하니 앉아만 있었어요. 엄마, 나 어떻게 해야 돼? 지연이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들은 지방 근무도 때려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집안일에는 손 하나 까딱 안 했어요. 나는 아들이 나에게 육아와 경제적인 책임을 모두 떠넘기며 무능하게 구는 모습에 속이 터졌습니다. 내가 손주 기저귀를 갈고 이유식을 만들고 있으면 아들은 방에 틀어박혀 게임만 했어요. 나는 아들에게 소리쳤습니다. 이 버릇없는 아들아, 내 아내한테 당하고도 엄마한테 빌붙어서 살 거니? 내가 남자고 가장인데 이럴 때 정신 차려야지. 내 자식은 내가 좀 돌봐. 나는 이제 지쳤다. 하지만 아들은 나에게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엄마가 월 500만 원 받고 봐주기로 했잖아. 며느리가 도망간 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엄마라도 이럴 때 나를 좀 이해해줘야지. 나는 아들이 며느리가 준 월 500만 원이라는 말에만 집착하며 내가 겪는 고통을 외면하는 모습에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아들의 무능함과 이기심은 며느리의 배신만큼이나 나를 고통스럽게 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나를 동정했고 수군거렸습니다. 나는 정신적인 고통까지 감당해야 했습니다. 나는 며느리가 나를 이렇게까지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과 아들의 실망스러운 모습에 더욱 이를 갈았습니다. 결국 나는 고생 끝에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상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데 딱 한 가지 생각만 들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다. 나는 반드시 저 버릇없는 애에게 복수해야 한다고 다짐했어요. 퇴원하는 날 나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저 버릇없는 애는 내가 잡을 수 없어. 내가 끝까지 찾아내서 저 싹수 없는 애의 사회적 지위를 찢어놓을 거야. 내가 반드시 복수할 거다. 너는 내 자식이나 잘 돌보고 있어. 나는 그때부터 혼자 힘으로 저 싸가지 없는 며느리를 찾아내서 응징하기로 독하게 마음먹었습니다. 나는 복수를 통해 내 아들에게도 정신적인 각성을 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나는 곧바로 복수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아야 했어요. 나는 아는 지인의 소개로 사립탐정 송 소장을 만났습니다. 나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송 소장은 화려한 옷차림에 거침없는 입담을 가진 아줌마였습니다. 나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송 소장에게 며느리 사진을 보여주자 송 소장은 나보다 더 흥분하며 말했어요. 어휴, 아줌마, 이 싹수 없는 애 좀 봐요. 눈매가 딱 도망갈 상이네. 걱정 마세요. 며느리 잡는 건 제가 전문가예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송 소장의 깡 있는 모습에 나는 믿음이 갔습니다. 우리는 곧바로 며느리 지연의 과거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우리 아들 말고도 과거에 사기 결혼을 시도했던 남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나는 송 소장과 함께 그 전 남자친구의 어머니 집으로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문을 열고 나온 그 어머니는 나를 보더니 기가 막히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혹시 지연이 아시죠? 그 버릇없는 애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아세요? 당신 며느리 싸가지 없는 애인 거 몰랐어요? 내 아들도 그 애한테 당할 뻔했다고요. 당신 아들이 정신 못 차리고 당한 거지 뭘 나한테 따져. 우리 둘은 서로에게 막말을 퍼부으며 한바탕 격렬한 말싸움을 했습니다. 송 소장이 중간에서 우리를 간신히 말렸어요. 나는 그 어머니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싹수 없는 애가 혹시 돈 때문에 무슨 짓을 했는지 아세요? 그 애 돈 때문에 아이까지 버린 상습범이야. 돈 될 만한 거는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는 애라고요. 나는 저 싸가지 없는 며느리가 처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더욱 분노했습니다. 내가 겪은 고통이 며느리의 상습적인 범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며칠 후 송 소장은 며느리 지연이 고급 사교 모임에 드나들었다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는 그 모임 근처에서 잠복하다가 뜻밖의 동지를 만났습니다. 그는 IT 전문가 동훈이라는 젊은 남성이었습니다. 동훈은 며느리 지연에게 사기 피해를 당할 뻔했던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이 사람도 지연이한테 복수하고 싶대요. 컴퓨터랑 정보 추적은 기가 막히게 잘한대요. 우리랑 같이 복수 연합을 결성합시다. 나는 젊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든든했습니다. 나는 동훈에게 말했어요. 동훈 씨, 그 싹수 없는 애가 우리 손주까지 버리고 도망갔어요. 동훈 씨 기술로 그 여자의 비자금을 털어서 합법적인 증거를 잡아야 해요. 동훈은 우리의 복수심에 공감하며 흔쾌히 합류했습니다. 동훈은 지연이 돈에 집착하는 패턴을 분석하여 며느리의 잠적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동훈의 기술은 정말 대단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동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연이 태국으로 간 게 아닙니다. 국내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에 숨어 지내며 가짜 신분으로 재벌 2세에게 접근했어요. 나는 머리가 띵했습니다. 저 싹수 없는 애가 우리를 버리고 신분 상승을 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곧바로 며느리가 숨어있는 고급 아파트 주소를 확보했습니다. 이제 시어머니가 직접 찾아가 참교육을 할 발판이 마련된 것입니다. 나는 복수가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복수 특공대는 며느리 지연이 숨어있는 최고급 아파트 단지로 출동했습니다. 지연은 그곳에서 우아한 예비 며느리 행세를 하며 새 신랑의 집에서 호화로운 상견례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우리는 며느리가 가장 충격받을 만한 작전을 짰습니다. 바로 위장 취업 작전이었지요. 아줌마는 청소 도우미로, 저는 명품 컨설턴트로 위장해서 아파트에 잠입합시다. 이 싸가지 없는 애가 어머니를 모르는 척할 때 아줌마가 정신적으로 괴롭혀줘야 해요. 나는 손주를 버리고 도망간 버릇없는 애를 직접 응징할 생각에 심장이 뛰었습니다. 나는 청소 도우미 복장으로 아파트 주차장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명품으로 휘감은 며느리 지연이가 고급 승용차를 몰고 들어오는 것을 봤습니다. 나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나에게 독박 육아의 고통을 안겨준 싹수 없는 애가 저렇게 호화롭게 살고 있다니. 며느리는 나를 봤지만 모르는 척했습니다. 할머니, 거긴 주민 전용 주차장이에요. 도우미는 다른 데 주차하세요. 나는 분노를 꾹 참고 며느리와 강렬한 눈빛으로 기싸움을 벌였습니다. 어이구, 요즘 도우미들은 차도 있나 보네.
운전 조심하세요. 며느리는 내가 자신을 아는 척하자 당황했지만 이내 싸늘하게 나를 무시하고 지나갔습니다. 나는 굴욕감을 느꼈지만 이 싹수 없는 애가 곧 무너질 것을 생각하며 분노를 삭였습니다. 이 정도 굴욕은 복수를 위한 희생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청소 도우미로 며느리의 가짜 시댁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나는 주방에서 일하는 척하면서 며느리가 뭘 하는지 눈여겨봤어요. 나는 며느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며느리는 새 신랑 집안의 모든 재산 목록을 정리하고 결혼 후 재산 분할 계획까지 세우는 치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는 그 탐욕 가득한 메모와 이메일을 핸드폰으로 몰래 사진 찍어 증거로 확보했습니다. 며느리의 목적은 오직 재산 가로채기 뿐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며느리의 탐욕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저 싸가지 없는 애는 돈 때문에 사람까지 버리는구나. 내가 가장 아끼는 그 돈이 너를 파멸시킬 거다. 며칠 후 동훈에게서 결정적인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지연이 다음 주 토요일에 초호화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지연이 숨겨놓은 과거 사기 피해자 명단과 구체적인 피해 금액 기록이 담긴 비밀 장부도 확보했습니다. 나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저 싹수 없는 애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가장 비참한 파멸로 만들 수 있는 최종 작전이 확정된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결혼식장에서 모든 것을 폭로하는 일뿐이었습니다. 나는 복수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꼈어요. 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며느리 지연의 초호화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나는 송 소장과 함께 화려한 한복을 입고 새 신랑의 친척인 척 하객으로 위장 잠입했습니다. 나는 식장으로 들어서면서 속으로 다짐했어요. 저 버릇없는 애의 잔칫날이 아니라 저 싹수 없는 애의 제삿날이야. 내가 나한테 준 지옥의 고통을 오늘 내가 그대로 겪게 해줄게. 동훈은 웨딩홀 시스템을 장악하고 대기했습니다. 결혼식 시작 직전 며느리는 대기실에서 화장을 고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훈이 며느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비밀 금고의 예물이 사라졌다. 지금 당장 지하 주차장으로 와라. 안 그러면 경찰에 신고한다. 돈에 눈이 먼 며느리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물이 없어졌다는 말에 며느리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 정신없이 지하 주차장으로 뛰어내려왔습니다. 며느리는 돈 앞에서 이성을 잃었어요.
지하 주차장 어둠 속에서 내가 며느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나를 보자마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 당신이 여기 왜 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나는 눈물 대신 도끼를 품고 며느리에게 다가갔습니다. 내가 버리고 간 내 아들 도윤이 할미다. 저 싸가지 없는 애. 내가 나한테 준 지옥을 갚아줘야지. 며느리는 당황해서 나를 회유하려고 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돈 드릴게요. 제발 돌아가 주세요. 저 여기서 결혼해야 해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버리고 간 내 아들이 내 복수야. 내가 가장 아끼는 돈과 신분을 내가 찢어놓을 거다. 바로 그때 동훈에게서 신호가 왔습니다. 내가 며느리와 대면하는 사이 웨딩홀에서는 충격적인 영상이 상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메인 스크린에는 며느리의 과거 사기 범죄 사실, 돈 세탁 증거, 그리고 아들을 버리고 도주하는 CCTV 정황이 담긴 폭로 영상이 흘러나왔습니다. 영상과 동시에 사기 피해자들의 증언 음성이 호텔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며 통쾌함을 느꼈어요. 며느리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자신의 모든 비밀이 만천하에 공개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은 공포로 질렸습니다. 여러분, 웨딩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새 신랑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고 곧바로 며느리에게 달려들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결혼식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저 싹수 없는 애를 당장 끌어내. 우리 아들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사기꾼 버릇없는 애였잖아. 나는 그 모든 상황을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내 속이 사이다를 마신 것처럼 시원하게 뻥 뚫렸습니다. 저 싹수 없는 애가 가장 화려한 순간에 가장 비참하게 무너지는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며느리는 위조 신분증과 여권 사용, 사기, 횡령 등의 혐의로 현행범 체포되었습니다. 화려했던 웨딩드레스 차림 그대로 경찰에게 끌려나가는 며느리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저 싸가지 없는 애, 내가 나한테 준 고통의 대가를 이제야 치르는구나. 송 소장과 동훈의 정보력 덕분에 며느리가 그동안 챙겼던 현금과 금품, 돈 세탁 계좌 정보가 모두 확보되었고 이는 피해 금액으로 몰수 조치되었습니다. 돈에 집착했던 며느리에게 돈을 빼앗는 것이 가장 파멸적인 응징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결국 빈털터리가 되어 구치소로 향했습니다. 새신랑 가족들은 며느리에게 엄청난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며느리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기반이 완전히 붕괴되는 비참한 최후였습니다. 나는 며느리의 파멸을 보며 이제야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경찰차에 오르는 마지막 순간 나는 마지막 일갈을 날렸습니다. 잘 가라. 버릇없는 애야. 네가 나한테 준 지옥의 대가다. 나는 저 싹수 없는 애에게 당한 모든 것을 통쾌하게 되갚아 주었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향한 증오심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수를 끝내고 나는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에 대한 분노와 고통 없이 오롯이 손주 도윤이와 아들을 돌보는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육아가 힘들긴 했지만 나를 괴롭히던 악몽이 사라졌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나는 이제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나를 기쁘게 한 것은 철부지 아들의 변화였습니다. 아들은 내가 혼자 힘으로 저 싸가지 없는 애를 무너뜨리는 과정을 보면서 강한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아들이 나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엄마, 제가 얼마나 무능하고 철이 없었는지 깨달았어요. 엄마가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제 제가 엄마와 도윤이를 지킬 거예요. 아들은 과거의 무책임한 모습을 완전히 버리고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에게 육아를 떠넘기려 하지 않았고 엄마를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나는 아들을 안아주면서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야 내 아들 됐다. 내가 정신 차린 것만으로도 엄마는 충분하다. 나는 복수 과정에서 만난 송 소장과 동훈이라는 든든한 인생 동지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내가 어려울 때 기댈 수 있는 강한 연대가 되어 주었습니다. 송 소장과 동훈은 나에게 찾아와 복수 성공 축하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아줌마, 정말 대단하세요. 아줌마의 그 독한 정신력 덕분에 우리가 성공했어요. 시어머니, 이제 인생의 멘토세요. 나는 그들과 함께하며 새로운 세상을 배우고 세대가 다른 사람들과도 소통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향한 복수를 통해 정신적인 독립을 쟁취했고 아들과의 관계를 통쾌하게 역전시킨 것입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버림받은 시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고 손주와 아들을 굳건하게 지켜낸 당당한 할머니였습니다. 나는 내 자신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나는 저 싹수 없는 며느리에게 당한 고통을 잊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수라는 과정을 통해 그 고통을 완전히 털어냈습니다. 나는 이제 며느리의 아픔이 아닌 손주를 사랑하는 할머니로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복수가 나에게 남긴 것은 정신적인 독립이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의지하거나 며느리에게 휘둘리는 약한 엄마나 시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와 같은 시니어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내 경우에는 송 소장이나 동훈 씨처럼 새로운 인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나처럼 어려움에 처했을 때 주변에 든든한 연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며느리는 돈 때문에 모든 것을 잃고 파멸했습니다. 그녀의 비참한 최후를 보면서 나는 탐욕의 끝은 비극이라는 교훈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돈은 중요하지만 돈 때문에 사람을 버리면 안 됩니다. 나는 돈을 잃었지만 손주라는 가장 소중한 보물을 지켜냈습니다. 여러분, 나는 이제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 싸가지 없는 애가 내 인생을 망가뜨리려 했지만 나는 오히려 더 강해졌어요. 시련은 있었지만 결국 내가 이겼어요. 이제부터 내 인생은 오직 나와 내 손주를 위한 것입니다. 인생은 고구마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도 이렇게 사이다 같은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통쾌한 사이다가 반드시 올 거예요. 힘내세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